최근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씨이오가 공식 석상에서 아주 인상적인 발언을 남겼습니다. 내년 이천이십육 년은 암호화폐 역사상 가장 강력한 한 해가 될 거라면서 엑스알피의 결정적인 변곡점을 맞을 거라는 건데요. 그가 이런 말을 하기 얼마 전부터 시장에는 몇 가지 중요한 변화가 감지되고 있었습니다. 그가 이렇게 말한 데는 나름의 이유가 있었죠. 그는 현재 진행되고 있는 몇 가지 시장의 구조적인 변화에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블랙록, 뱅가드, 프랭클린 템플턴 같은 글로벌 대형 금융기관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직접 진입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특히 뱅가드는 과거에는 암호화폐는 우리의 투자 대상이 아니다라고 선을 긋던 곳이었죠. 그런데 이제는 입장을 완전히 바꿔서 시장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시장 바깥에서 지켜보던 기관들이 중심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거. 이건 엑스알피뿐만 아니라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중대한 전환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갈링하우스가 강조한 건 명확했습니다. 이런 흐름은 투기나 단기적인 이익을 노린 움직임이 아니라 블록체인 인프라에 대한 수요, 즉 암호화폐가 기반 자산으로 인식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구조적인 변화의 중심에는 지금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상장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이 짧은 기간 동안 무려 구억 달러 가까운 자금이 순유입됐습니다. 이거 숫자만 보시면 실감이 잘 안 올 수가 있죠. 그런데 이걸 조금 더 큰 맥락에서 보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금 etf 전체 시장 규모가 약 십조 달러 수준인데요. 이 중에서 암호화폐 비중은 고작 일에서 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엑스알피 etf 하나에 수주 만에 구억 달러가 몰려들었다는 건 지금껏 시장 외부에 머물러 있던 잠재적인 자금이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신호일 수가 있습니다. 갈링하우스도 이 부분을 놓치지 않았죠. 그는 이 흐름이 기관들이 자체 보관 부담 없이 암호화폐에 접근하기 위한 욕구가 한꺼번에 표면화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게다가 이티에프는 투기적인 자금이 아닙니다. 펀드 내부 데이터를 보면 장기 보유를 목적으로 하는 자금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건 무시할 수 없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가격이 잠시 주춤할 순 있어도 안정적인 매수세가 형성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여기까지 들으시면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엑스알피 가격은 변하지 않았잖아. 이티에프에 돈 좀 들어왔다고 해서 큰 변화라고 볼 수 있을까? 이렇게 말이죠. 물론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지점에서 저는 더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엑스알피가 가격이 약세인데도 불구하고 on-chain 네트워크 활동이 역대급으로 활발해지고 있고요. on-chain 활동의 증가는 필연적으로 가격 상승으로 이어져 왔기 때문이죠. 지난 십이월 이일 엑스알피 레저 네트워크의 속도가 연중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게 단순히 transaction 몇 개 늘어난 수준이 아닙니다. 크립토 퀀트는 유동성과 참여도가 모두 살아난 상태라고 평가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단순히 매수와 매도만이 아니라 엑스알피 생태계 안에서 뭔가 실제로 작동하고 있다는 의미예요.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만한 변화는 보유자 지형의 재편입니다. 최근 팔 주 동안 일억 엑스알피 이상을 보유한 초대형 지갑이 이십 퍼센트 가까이 줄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남아있는 고래 지갑들의 보유량은 늘었는데요. 사백팔십억 엑스알피를 넘어섰고 이 수치는 칠 년 만에 최고치입니다. 즉 일부 대형 지갑이 빠졌지만 더 큰 고래들이 엑스알피를 쓸어 담고 있다는 해석이 가능한 대목입니다. 반면에 중견 투자자들, 즉 백만에서 천만 엑스알피를 보유한 지갑들은 계속해서 매도세를 보이고 있죠. 시장에서는 이걸 고래는 모으고 상어는 내놓는다는 식으로 표현합니다. 저는 이 표현이 지금의 엑스알피 시장을 가장 잘 설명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소위 개미들이 털릴 때 세력들이 조용히 모으고 있는 구조죠. 자, 이 모든 요소들이 맞물리는 시점이 바로 지금입니다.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내년도 이천이십육 년을 정점으로 엑스알피가 완전히 다른 시장으로 전환할 것이라는 예고는 그냥 말로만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이티에프로 유입되는 자금, 네트워크 내부의 이례적인 활성화, 그리고 보유자 구조의 재편까지, 이건 단순한 반등을 암시하는 게 아닙니다. 시장이 아예 다른 몸체로 진화하고 있다는 징후죠. 물론 아직까지 엑스알피 가격이 눈에 띄게 반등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흐름이 더 무서운 겁니다. 가격이 오르기 전에 나타나는 전조 현상들이 너무나 뚜렷하게 관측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 시기를 조용한 혁신의 시기라고 표현하고 싶네요. 눈에 보이는 건 고요하지만 그 속에선 판이 바뀌고 있고요. 그 중심에 엑스알피가 서 있습니다. 엑스알피 에이아이 시스템은 여전히 매도 중이고요. 엑스알피는 삼천 원 선을 지지하면서 계속해서 상승 시도 중입니다. 이거 오를 것 같아도 이렇게 생긴 매수 신호 확인한 후에 들어가는 것이 안전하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이 매도 신호 무시했다가는 계좌에 큰 손실 볼 수 있습니다. 자, 들어갈 때와 나올 때 미리 살까 말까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얘가 다 알아서 알려준다니까요. 저와 우리 소통방 회원님들은 지금 물량 없이 관망 중인데요. 이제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날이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시장에서는 금리 인하 가능성을 팔십팔 퍼센트 이상으로 기정사실로 보고 있어요. 하지만 내년에 몇 차례 인하할 것인가를 놓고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데요. 지난주까지 비트코인 월봉이 이십 개월 선 위에서 상하 간격을 줄이고 한 주간 지지력을 확인했다면 이번 주에 주봉에서 오이평선 위로 밀고 올라가게 되면 상승 쪽 진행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주봉은 방향이 결정되면 진행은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누가 추세를 단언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건 누구도 알 수 없고요. 스스로 판단하실 필요도 없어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매수하라고 알려줄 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작아도 확실하게 수익 챙겨드리니까 이 신호대로만 한번 해보세요. 이거 얼마나 편합니까? 이래야 투자든 생활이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엑스알피 에이아이 시스템, 이거 승률 얼마라고 써있죠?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이대로만 하시면 차트나 뉴스, 시황 다 필요 없습니다. 별거 없어요. 매수하랄 때 매수하시고 매도 문자 받으시면 그냥 팔면 됩니다. 엑스알피만으로도 한 달에 십 퍼센트씩은 챙깁니다. 계좌에 천만 원 넣으면 삼백은 먹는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코인으로 삼십 퍼센트는 좀 작잖아요. 지금 코인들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엑스알피는 일 퍼센트 올라오고 있죠. 팔 퍼센트, 사 퍼센트, 삼 퍼센트. 일단 숫자가 상대가 안 됩니다. 지금 알트 종목도 자금이 순환하고 있습니다. 다들 부자 돼서 잘 살고 싶어서 코인 하는데 하루에 일, 이 퍼센트 오르는 코인만 붙잡고 앉아서 언제 부자 되겠냐고요. 하지만 부자가 되려면 다른 부자들처럼 포트폴리오에 비트코인, 이더리움, 엑스알피, 솔라나 같은 묵직한 종목들 갖고 계셔야 되고요. 추가로 계좌를 불려줄 그 무언가가 있어야 되는데요. 그래야 여러분도 인생이 좀 바뀌지 않겠습니까? 어제 시장도 좀 어려웠죠. 자, 이거 제 빗썸 실계좌입니다. 매일 천만 원에 맞춰서 다시 시작하는 데이 트레이딩 계좌로 오전까지 이백삼십오만 원 벌었는데요. 시장 오르고 내리는 거 전혀 상관없고요. 심지어는 지난 주말처럼 횡보해도 괜찮습니다. 움직이는 종목은 귀신같이 다 찾아내니까요. 저는 영상 찍으면서 여러분하고 보조 맞추느라 이 천만 원으로 하는 거라 이 정도지, 지금 우리 소통방에서는 인생이 바뀌는 분들이 속출하고 있는데요. 요즘 테마 종목들로 자금이 몰리면서 올라가는 종목들 너무 많잖아요. 근데 업비트에서 종목이 없다면 빗썸을 보셔도 됩니다. 빗썸엔 우리나라에서 종목이 제일 많으니까 테마를 다루는 세력도 제일 많죠. 오늘 우리 소통방은 빗썸에서 제일 많이 오르는 종목, 바로 이 종목입니다. 위드 먼저 들어갔네요. 자, 빗썸 위드 삼십 분 봉입니다. 매수 나와 있고요. 이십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천만 원 넣었으면 이백팔십만 원이 순간 들어온 겁니다. 그 바로 위에는 템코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빗썸이고요. 여기 있네요. 시세 한번 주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사 일 동안 세 번 들어갔습니다. 오십오 퍼센트, 삼십칠 퍼센트, 오늘은 육십육 퍼센트. 이런 게 대박 종목 아니겠습니까? 가격이 일 원짜리예요, 일 원짜리. 여러분 좋아하시는 종목 아니겠습니까? 아직 매도 나오지 않았어요. 또 기회가 있습니다. 육천 명이 같이 들고 가는데 못 먹을 수가 있을까요? 제가 하자는 대로 조금만 신경 쓰시면 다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 어떻게 알고 들어갈 겁니까? 에이아이 시스템이 아니면 눈으론 찾을 수가 없습니다. 저를 믿지 마시고 여기 써있는 승률과 수익률 데이터를 믿으시라고요. 우리 회원님들 육천사백 명이 넘습니다. 매수 신호 받으면 이렇게 육천 명씩 매수해버리잖아요. 여기다가 조그만 숟가락 하나 얹으세요. 여러분들도 다 할 수 있다니까요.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먹지 않아도 돼요. 일, 이십 퍼센트도 괜찮습니다. 천만 원이면 일, 이십 퍼센트가 일, 이백만 원이에요. 지금 알트코인들 매수세 너무 좋죠. 오늘도 시장 올라가는데요. 최근에 정말 많은 분들이 소통방 오셔서 손실 회복하시고 빠르게 계좌를 불리고 계십니다. 회복하실 분들, 그리고 간절하신 분들, 지금 소통방에서 업비트에서 인제 올라오고 있는 저점 매수 종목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얼른 들어와서 확인하시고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저희 소통방에 가입 안 하신 분들은 먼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 설명에 있는 수익남과 함께 부자되기 링크 클릭, 그러면 나오는 이 양식에서 맨 위쪽에 보이는 실시간 소통방 입장 체크하시고 아래쪽 빈칸에 연락받으실 핸드폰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저희 서브채널 코인마법사 톡톡이 구독자 천 명을 돌파했습니다. 많이 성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코인마법사 톡톡에서는 본 채널에서 시간상 다루지 못하는 내용을 여러가지 데이터 분석 방법으로 검증하면서 보다 깊이 있는 정보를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쪽 설명에 무지개 그림이 있습니다. 그 바로 아래에 있는 링크를 누르시면 해당 채널로 바로 이동합니다. 실시간 코인 시장 분석을 비롯해서 수익률 높은 종목 추천도 수시로 나가고 있으니까 코인마법사 톡톡도 많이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연말 증시의 향방을 가를 중요한 이벤트, 바로 미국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 회의가 이틀하고 열여섯 시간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이번 회의는 단순히 금리 결정 하나만으로 끝나는 자리가 아닙니다. 시장이 진짜 주목하고 있는 건 다른 데 있죠. 지금 시장에서는 십이월 기준금리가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난달부터 이 기대감이 주식시장을 끌어올리는 원동력이 되어왔죠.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이번 회의에서 발표되는 금리 자체보다 연준이 내놓을 내년도 이천이십육 년까지의 금리 전망입니다. 투자자들이 진짜 궁금해하는 건 지금 금리를 내리느냐가 아니라 내년 그리고 내후년까지 얼마나 더 내릴 의지가 있느냐 이거죠. 이번 에프오엠씨 회의에서는 분기마다 갱신되는 경제 전망 요약이 함께 공개되는데요. 이 전망에 연준이 내년에도 인하 기조를 유지할 것으로 보인다면 시장은 이걸 강력한 매수 신호로 해석할 가능성이 클 겁니다. 반대로 파월 의장이 시장이 너무 앞서 나가고 있다면서 찬물을 끼얹는다면 상승 기조는 순식간에 꺾일 수 있고요. 사실 연말 증시 상승 흐름, 이른바 산타랠리라는 것도 결국 이런 연준의 메시지를 전제로 움직이는 겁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명확한 시그널 없이는 지금 같은 강세 분위기도 생각보다 오래 유지되긴 어렵죠. 게다가 내년 오월이면 파월 의장의 임기도 끝납니다. 정치적인 변수도 무시할 수 없겠죠. 트럼프 대통령이 더 완화적인 인물을 의장으로 앉히겠다고 공언한 상황도 있고요. 이런 상황을 감안하면 시장은 당분간 기대와 불확실성이 동시에 작동하는 복합적인 구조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장 전문가들도 일부 차익 실현 전략을 병행하라고 조언하고 있을 정도로 경계감을 가질 필요가 있는 시기이기도 한데요. 그만큼 이번 에프오엠씨가 중요한 분기점이란 얘기죠. 이번 주는 연준 회의 외에도 미국의 고용지표 발표도 함께 예정돼 있으니까 모두 긴장의 끈을 놓지 말아야 할 한 주가 되겠습니다. 녹화된 영상이다 보니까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테마 종목이 궁금하시거나 갖고 계신 종목들 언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잘 모르시겠다면 제가 거의 소통방에 연결돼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일 대일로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준비하고 녹음하는 시간 아니라면 웬만하면 답변 드립니다. 지금 업비트에서 종목들이 서서히 올라가고 있는데요. 저점 매수 잡기 딱 좋은 상황입니다. 아직 저희 소통방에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수익남과 함께 부자되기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누르면 나오는 이 양식에서 맨 위쪽에 보이는 실시간 소통방 입장 체크하시고 아래쪽 빈칸에 연락받으실 핸드폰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영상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과 평생 함께 하겠습니다.